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마과학역술TV 유원장입니다. 전국에 계신 천마역술TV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을 입어서 유튜브 1년 반 만에 구독자 9만 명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역학 정보를 전해달라는 채찍의 메시지로 알고 구독자분들의 답답하신 마음을 조금이나마 해소시킬 수 있도록 제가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동영상을 올려드릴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경자년의 해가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12월 달이 됐습니다. 이 12월 달이 지나면 어김없이 2021년 신축년의 소띠해가 다가오겠죠. 지난 경자년을 잠깐 돌이켜보면 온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아주 심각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셨죠? 그러나 제가 봤을 때는 내년 이제 하반기 정도 되면 코로나19 정도는 모든 세계가 잠식이 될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하지만 우리는 그 아픈 과거에 계속 머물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그 아픈 과거를 좀 잊어버리시고 신축년 새해부터는 여러분들이 계획한 대로 모두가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의 마음으로 제가 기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양띠생분들의 2021년 신축년에 작용하는 종합운세를 제가 핵심만 골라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운세는 제가 매월마다 올려드리는 월 운세를 올려드릴 때 그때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시면 아주 1년에 큰 문제 없이 아주 요긴하게 사용하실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 오늘 처음 시청하신 분이 있다면 구독과 알림을 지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자에게 해당하는 신축년의 월 운세를 계속해서 편안한 장소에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먼저 양띠생에게 작용하는 금년 신축년의 종합운세부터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나이별로 수순에 따라서 설명을 드리다 보면 1943년 계미생 양띠분들의 총운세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계미생 양띠생들의 총운세는 여러분께서 하고자 하는 계획했던 일들이요, 모두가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금전이나 애정, 그리고 특히 건강에 별 무리 없이 아주 무난한 한 해가 될 것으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또한 사업 분야에서도 원만하게 작용을 해서 여러분들 돈도 버시고 하반기 되면은 원래대로의 사회의 분위기가 잡혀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금까지 침체되었던 모든 일도 그냥 모두가 봄 기운에 눈이 녹듯이 자연의 순리대로 원만하게 진행이 될 수 있으며 기쁜 소식도 접할 수 있고 온 가정이 행복하고 평화롭게 흐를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다만 양띠생 모든 분들에게 조심할 것은 양띠하고 소띠해에는 흔히 얘기하는 상충의 기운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물체와 충돌할 수 있는 그런 상충의 기운이 작용할 수 있다. 그러다 보니 각종 사고에 휘말릴 수 있으니 여러분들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된다는 단점의 해석도 되었습니다. 모든 양띠생 여러분, 작용하는 기운이 모두 좋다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 안이하게 태만하지 마시고 순간순간 다가올 수 있는 각종 사고에만큼은 각별한 관심을 가지시고 신축년 한 해를 무사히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43년 계미생 양띠 분들의 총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분들에게 장점이 있다면 집안 가족 중에 새로운 생명의 잉태 소식이 있을 수 있고 축복받을 경사의 잔치도 진행될 수 있으며 한 해가 아주 기쁜 한 해가 진행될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다만 여기에도 단점이 하나 있다면 계미생 양띠생에게는 몸의 건강운이 좀 좋지 못해서 우울한 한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단점으로 해석이 되었습니다. 계미생 양띠생 여러분, 기쁜 소식이 작용하는 기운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자신의 건강에 소홀하면 그 건강의 이유로 한 해가 불편할 수 있다는 것이 단점으로 나왔으니 여러분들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55년 을미생 양띠분들의 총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분들에게 장점이 있다면 그동안 매매가 되지 않아서 아주 마음속으로 애태우던 부동산들이 있다면, 네, 금년에 매매운과 문서운이 활발하게 작용해서 모두가 원만하게 매매가 성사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금전운이 넉넉하게 들어오고 여유가 있는 한 해가 될 것으로 해석이 되었으니 을미생 양띠 여러분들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그렇다고 다 좋을 수는 없죠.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 단점이 있다면 아주 가까운 지인과 사사로운 감정의 시비가 발생하면 그 후유증이 좀 오래도록 여러분들 정신과 마음에 머물 것으로 좋지 않은 단점의 분석도 되었습니다. 을미생 양띠생 여러분, 매매운이 작용하여 금전운이 좋다고 해서 너무 거만하지 마시고 가까운 지인들과 폭넓은 대인관계를 유지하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이어서 67년 정미생 양띠분들의 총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분들에게 장점이 있다면 아주 여유롭고 풍족하지는 않지만 노력의 대가만큼 금전운이 작용할 것으로 분석이 되었고, 특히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여러분들 스스로 자신을 갖고 아주 적극적인 추진을 한다면 뜻하는 바 이룰 수 있다는 좋은 해석도 되었습니다. 또한 직장인과 어떤 대기업에 근무하시는 분, 공무원들은 승진과 진급의 운이 작용하고 그러므로 만족스러운 한 해가 될 것으로 해석이 되었으니 얼마나 다행이겠습니까? 그 반면에 단점이 하나 있다면 본인들이 하고자 했던 일을 잠시라도 멈추면 그 멈춤의 기운이 아주 신났다고 작용을 하므로 여러분들 그 일에 대한 행동을 잠시라도 멈칫멈칫하면, 한눈을 팔면 여러분들 하고자 하는 일이 중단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단점으로 분석됐습니다. 정미생 양띠생 여러분, 목적을 갖고 시작을 했다면 여러분들 잠시도 멈추지 말고 아주 줄기차게 밀어붙여서 꼭 성공의 결실을 맺으시기를 저는 부탁을 드립니다. 이어서 79년 기미생 양띠 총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분들에게 장점이 있다면 기혼자 부부의 경우 집안에 축하할 만한 경사의 기운이 아주 활발하게 흐르고요. 특히 미혼 남녀의 경우 아직까지 결혼을 하지 못한 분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반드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만나게 되는 연정의 기운이 아주 활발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결혼하지 못한 노처녀, 노총각 되시는 분들은 다가오는 소띠해에 꼭 결혼하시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리고 한편에 재테크나 어떤 사업으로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아주 좋은 기운이 나타날 수 있고 그로 인한 크게 이익도 창출할 수 있다 하는 좋은 금전 기운이 작용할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에게도 단점이 있나요? 그럼요, 단점이 있죠. 계획에 없던 목돈이 지출되는 기운이 작용할 걸로 보입니다. 해외나 혹시 장거리 여행길에 여러분들 무턱대고 진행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건강운과 또는 금전적으로 손재수가 발생할 수 있겠다 하는 것이 단점으로 해석이 되었습니다. 기미생 양띠생 여러분, 작용하는 기운이 모두 좋다고 해서 너무 평온함에 취하지 마시고 순간순간 다가올 수 있는 각종 손재수에는 여러분 스스로가 각별히 조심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91년 신미생 양띠 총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장점이 있다면 취업을 하지 못한 취준생이라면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있는 직장에 취업이 가능하고요. 각종 자격증에 도전을 하면 여러분들 학교운과 시험운이 아주 활발하게 작용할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지만 내가 무언가를 해봐야 되겠다고 창업을 계획하는 경우에는 그 창업도 원만하게 진행이 될 것이고, 만약에 시작을 한다면 순조롭게 출발이 될 것으로 좋은 분석도 되었습니다. 그 반면에 단점이 있다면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고 해서 너무 마음적으로 성급하게 행동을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실수도 따르고 웃사람의 충고나 견해를 무시하는 경우 여러분들에게 좀 손재수도 함께 동행할 수 있다는 것이 단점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신미생 양띠생 여러분, 작용하는 기운이 모두 좋다고 해서 너무 태만하지 말고 자신의 행동과 말에 신중을 다해 주시기를 저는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2003년 계미생 양띠 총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젊은 청춘 남녀에게 장점이 있다면 원하는 대학에 입학을 할 수 있는 학업운이 아주 왕성하게 작용합니다. 그리고 남자분 같은 경우는 군에 입대하는 경우 자신이 지원한 병과에 무난하게 입대할 수 있는 군무의 기운이 작용하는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계미생 젊은 청춘 남녀분들에게도 단점이 있다면 계획한 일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대학만큼은 꼭 입학을 하고 움직이는 것이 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대학을 입학하지 않고 나중에 1년, 2년, 3년 후에 여러분들 다시 입학하려면 힘듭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교가 아니더라도 대학에 등록을 하십시오. 그렇게 등록을 하고 여러분들이 계획한 대로 움직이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크게 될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학교 문제는 그래도 순탄하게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미생, 양띠생 여러분, 제가 부탁드립니다. 학교는 반드시 다녀야 할 그 때가 있습니다. 올해에는 꼭 입학을 하시고 학과나 학교가 혹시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나중에 편입의 절차를 밟는 것이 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셨다가 꼭 실천해 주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양띠생에게 작용하는 신축년의 종합운세를 나이별로 조목조목 핵심만 골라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보다 더 자세한 얘기 좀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매월 중순경에 올려드리는 그 다음 달의 월운세를 올려드릴 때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인 설명을 보충해서 제가 영상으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축년에 작용하는 원숭이띠생 분들의 1년 종합운세를 역시 자세히 분석해서 핵심만을 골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혹시 처음 시청하시는 분은 다음 동영상을 기대하시고 구독과 알림을 지정해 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언제나 제가 역학정보를 올릴 때마다 편안한 곳에서 띵동 하면은 여러분들 한 번쯤 클릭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천마과학역술TV 유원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